삼십 대, 사십 대들이 이제는 앞으로 주역이 되면서 이 사람들의 어, 기업의 가장 저기 매니저가 될 거 아니에요. 그렇게 되면서 자기 밑으로 많은 사람들을 갖다 거느리게 될 거예요. 근데 그 시대가 이제 곧 오면서 다양한 외국인들이 아마, 아마 거기에 참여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. 그렇다면 다양한 외국인과 함께 해야 되는데 이게 뭐 말도 제대로 안 통하고 말이야, 이게 소통도 안 되고 갈등도 생기고 이런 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것 자체가 다양한 문화가 내는 시너지, 그리고 이걸 어떻게 갈등을 갖다가 극복하고 함께 공존할 수가 있는가, 이런 사고에 대한 변화가 필요한 거죠. 그러니까 이 사고의 변화가 필요해요. 이 젊은 사람들이 나이 드신 분들보다 이민아, 이민에 대한 수용성이 그래도 수용성 수준이 높아요. 그래서 이 삼십, 사십 대에 계신 분들이 앞으로 가, 지나면서 이제 매니저가 되고 그 기업을 이끌어 갈, 가게 될 텐데, 그렇게 되었을 때는 다양한 민족의 다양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함께 일하게 될 것이다. 그렇다면 이 사람들하고 어떻게 diversity한 걸 갖다가 equalize 만들고 평등하게 만들고 포용하게 할 것인가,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.